안녕하세요, 여러분. 탑 스튜디오에서는 김호정의 두 번째 정규 앨범 타이틀곡 미쳐버렸어 대 놀라운 성공을 공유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이 매력적인 트랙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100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였습니다. 이 노래는 로켓처럼 하늘을 향해 날아가는 것처럼 1더K에서 이미 800만 회를 넘어가며 1000만 회 조회수를 향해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차트를 휩쓸고 있는 노래로 밝혀진 김호정의 놀라운 성공 이야기를 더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미쳐버렸어는 강력한 음악적 매력과 부정할 수 없는 중독성 있는 리듬으로 대중을 매료시키는 동시에 음악 산업에서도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이 노래의 성공은 김호정의 음악적 천재성을 증명하는 것이며 그의 음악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를 표시한 것이 분명합니다. 이제 흥미진진한 소식을 공유하려 합니다. 뉴스 파이터의 MC 김명준은 그의 역동적이고 웅변한 뉴스 전달로 잘 알려져 있는데 그가 열정적으로 김호정의 미쳐버렸어 챌린지에 참여했습니다. 이 챌린지를 통해 MC 김명준은 그의 열정적인 면을 드러내며 김호정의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참여는 김호정의 음악이 경계를 넘어서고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에게 울림을 준다는 빛나는 예입니다. 김호정의 음악은 가수의 목소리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대신 그것은 우리의 일상 속으로 깊게 파고들며 예술과 현실 사이의 간극을 메웁니다. 그의 노래는 깊은 감정을 전달하여 청취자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지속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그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또한 특별한 소식을 공유하려 합니다. 김호정은 다가오는 시상식에서 공신력 있는 국가 브랜드상을 수상할 예정입니다. 이 중요한 인정은 김호정의 음악 산업에서의 지위를 더욱 높일 것이며 특히 김명준의 챌린지로부터 추가적인 부스를 받게 될 것입니다. 뉴스를 전달할 때 강력한 목소리로 잘 알려진 김명준은 김호정의 음악에 대해 말하면 따뜻한 변화를 겪습니다. 그는 자신감 넘치는 뉴스 앵커에서 김호정의 음악적 역량에 매료된 부드럽고 열정적인 팬으로 변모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에 대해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러한 성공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우리를 더 많이 가져다주는 것은 여러분의 지지입니다. 그러니 더 많은 업데이트와 흥미진진한 뉴스를 기다려주세요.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